어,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쿠지다, 쿠지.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뜯어서 보여주시면 T B O B. 응, 오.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이거는 E다. E. 네. 아, 해리포터가 B 나오셨어. 아, 해리포터가 B. B 두 개밖에 없는구나. 오. 가방인가 봐. 그치? 응. 이거는 G랑 하나 뭐였지? E. E? 이거? 응. 이거 그런가? E였어? E였던 것 같은데. 해리포터 B 먼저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엄청 크네. 엄청 크잖아. B는 여기서 골라주시면 돼요. 네, B는 여기 러버 스트랩이어서 여기서 원하시는 거 골라주시면 돼요. 다 귀엽게 나와가지고. 이거, 이걸로 해요.
아,
네. E는, 어, E는 여기 둘 중에서 고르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가챠도 해야지. 우와, 레이더 트램프도 가요.
새우깡, 새우깡, 새우깡. 대박, 새우깡, 새우깡이야. 헐, 대박.
오늘 기분 좋다.
그니까, 까주세요. 어머, 헐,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실베스터 갖고 싶다. 우비 실베스터.
상품이 나왔습니다.
그냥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트위티다. 트위티인데 이거다, 이거.
아, 자는 트위티?
어, 귀엽네, 그래도. 실베스터, 실베스터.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 다른 색깔이다.
응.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뭐야?
안 보여요.
실베스터? 아니, 얘다, 벅스버니.
아, 이거다, 이거다. 그래도 괜찮아.
응, 응, 됐다.
우비 입은 거 하나 나왔네. 맞췄다.
이거 약간 한교동 같다.
안경.
<laughs> 해봐.
나 안교동 싫어.
상품이 나왔습니다.
뭐지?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니, 폼폼푸린.
뭐야? 폼폼푸린이야?
응.
그래도 폼폼푸린 낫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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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상품이 나왔습니다.
왜 초록색이야, 보라색이야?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아, 시나모롤이다.
응, 그래도 낫지,
눌러주세요.
아, <laughs> 다 뜯고 가자.
시나몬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왜 초록색이야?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중복 아니야? 시나모롤 중복이지?
중복인가 보다.
아, 중복이야.
아, 이게 색깔별로 다 저기구나.
어, 잉.
응. 괜찮아, 그러려니. 누구 줘.
난 육개장.
육개장.
어, 육개장 갖고 싶어. 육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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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개장.
이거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떤 분이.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아, 어, 근데 이거야. 신라면 큰 사발면.
어, 그것도 괜찮네.
눌러주세요.
응.
신라면. 너무 귀여운데? 응, 젓가락도 있어. 그러니까 갑자기 들어왔어, 버스가?
김성욱이다 방금. 어, 최준우다. 어, 김성욱 해준다.
아, 이렇게 하라고? 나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다 같이 최준하면 화이팅! 최지훈!
어, 앨리스.
근데 강아지. 음, 귀여운데? 이거잖아, 하울 정식.